혹여나 혹시 혹시 제 방송 보는 분들 중에서 에이피엘 보시는 분들 있어요? 혹은 에이피엘 결승전 간다. 만약에 오늘 결승전 가는 사람 있으면 내가 밥을 사줄게.
도피에 맞서 싸워. 제게 힘을 주소서.
없으면 머니가 밥을 사줄게. <laughs> 네가 밥 사는 거야, 알았지?
다친 사람 있나요?
머니님이 밥 사주면 제 뒷문은요? 그럼 코스트로 지불해야죠.
그러죠.
십이 등급에서 급상승하기 좋은 덱 좀 알려주세요. 십이 등급에서 급상승 팍 올라갈 수 있는 거. 머니가 하는 덱만 안 하면 돼요. 홀수 도적하세요. 머니야, 네가 추천 좀 해줘. 십이 등급에서 바로 올라갈 수 있는 덱 좀 알려달래. 뭘로 법사? 그거 하면 하루 한다고 하면은 얼마나 올릴 수 있어? 십이 등급. 어. 네가 십이 등급에서 뭘로 법사를 하면 얼마나 올릴 수 있어? 오 급까지 간다고? 너 씨발 시즌 바뀌고 나서 종합승수 한번 해봐.
어디 보자.
아, 너 전설이지? 아, 그럼 오 급 이하로 안 떨어지네? 아, 씨발, 이 새끼 이렇게 피하려고. 아, 오 급 안 떨어져요. 동원아, 뭐라고 방금 전에? 뭐라 그랬어? 아, 씨발. 머니 계정 삭제합니다. 아. 아니면은 여러분, 제가 머니 그 배틀태그 알려드릴 테니까 그 아이디 신고 좀 넣어줄래요? 어허. 인성, 인성 부린다고 신고 넣어줘. 내가 머니, 머니 그 배틀태그 알려줄게. 있지, 왜 몰라? 아, 그래? 그럼 배틀태그 여기서 보면 되지. 이동훈 체크. 어딨어? 어? 너 뭐 들어왔니?
이동훈이 없다?
음,
아, 여기 있다. 머니 삼일팔구칠. <laughs>
이러면 어떨까?
싼 컨트롤 덱. 야, 되게 애매한 질문이다. 미라클 도적? 미라클 도적이 그나마 저렴한 컨트롤 덱 중에 하나죠. 그나마.
어디 보자.
아, 이거 세계소에 가지. 아, 뽑았네. 큰일 났는데. 주문양고 하나만으로 십오 급에서 전설갈 수 있으려나? 오래 걸리긴 해도 갈 순 있어. 못 가진 않아. 갈 수 있어요. 다른 덱들보다는 조금 더 걸리겠지만 가능합니다.
어디 보자.
저거 소액괴물 하나로 팔다리 잘리는 덱 아닌가요? 맞습니다. 근데 있어야 잘리는 거죠. 없으면은 당해줘야 돼. 저것도 one turn kill 류 덱이라서 일단은 저 덱의 핵심 콤보는 말리고스예요. 말리고스. 말리고스를 소환하고 세계수의 가지를 일부러 깨면서 다시 마나를 복구하고 거기에서 이득을 봅니다. 배우자 내면서 달섬의 공격력을 올리는 거죠. 원드로 받고 알렉 나쁘진 않아요.
이렇게 하면
냉정이, 냉정이 진짜 홀수 도적이 그나마, 그나마 빨리 올릴 수 있는 방법이긴 해요. 빨리 올라간다가 포인트잖아. 빨리 올라간다. 홀수 도적이 맞아. 야, 이거 세 번, 와, 역시 터트리는 플레이 합니다. 하나 터지죠?
시간이 부족해.
자연화도 쓰나 모르겠네.
카드가 너무 많습니다.
일단 태고의 비룡으로 끊어주면서 가고요.
카드가 너무 많습니다.
다음 턴에 알렉으로 상대 본체 내리고 본체 뻐. 그리고 정신분열을 얘로 뭐 찾아서 끝내는 쪽으로. 일단은 상대방이 one turn kill deck이어서 사제 입장에서는 one turn kill 막기 되게 어렵습니다. 아이고, 자연한다.
카드가 너무 많습니다. 나는
<laughs> 내가 해야 되는데 상대방이 했네.
카드가 너무 많습니다. 음,
컨법은 누구한테 약해요? 어, 컨법도 저런 덱한테 약해요. 어, 지금 상대방 덱 같은 one turn kill deck한테 되게 약합니다. 두억시니한테 약하고, 저렇게 one turn kill 말리고스 이런 거에 좀 약하고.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
오엔드 미쳤다. 저거 뺏어옵시다.
네 마음으로 장난치는가?
오! 이걸로 말리고스 뺏어오면 상대 난리 난다.
그래, 이러면 어떨까?
어, 피곤한가 봐. 하품이 계속 나오네?
이렇게 하면?
방어도 올리겠죠? 카드를 뽑습니다. 오.
시간이 부족해.
뉴이즈업님 어서오세요. 야, 이걸로, 이걸로 말리고스 뺏어오면 진짜 끝난다. 가자! 말리고스! 아우, 씨발. 아, 나쁜 건 아닌데. 아, 마음에 안, 안 들었어.
최후의 순간이다.
복종해라.
오늘 옷 이쁘게 입으셨네. 아유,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 제발. 나는 마법의 정수다. 에바야. 나오면 좆된다.
어디 보자.
そうさ悲しみを優しさに自分らしさを力なり迷いながらでもいい歩き出して。
그래, 이러면 어떨까?
이거는 비전, 네, 폭군.
달콤한 정수.
칠 점에 십일 점. 킬각 나왔나요? 자, 육 점에 십일 점. 지금 상대방이 삼십 피니까, 아, 십구 점. 그러면은, 정분, 정분. 뭐, 환영으로 정분 하나 더 찾고. 끝났네요.
엘룬의 뜻은 무엇일까?
최후의 순간이다.
호이! 파이어! 시와. 근데 왜 명치에 썼을까? 나도 그 생각하고 있어. 저 덱은 어차피 one turn kill만 안 당하면 본인이 저를 압살할 수 있는, 시간은 내 편이 아니라 상대편이니까 조절 조금만 했으면 이기는 판이었는데, 아, 판단 좀 아쉽네.
숲이 맞서 싸운다.
엘룬이여, 제게 힘을 주소서.
방금 전 상대인가요? 아니에요. 무슨 사제입니까? 컨트롤 사제입니다. 컨트롤을 많이 하는 벨렌 정부 one turn kill 사제는 어떻게 보십니까?
다친 사람 있나요?
아, 야, 벨렌, 아, 부활 사제라고 하죠? 예, 부활 사제. 지금 제가 굴리는 사제는 사실 one turn kill deck으로 보긴 조금 애매하고, 그냥 적당한 컨트롤?
그러죠.
약간 좀 후반까지 바라보는 덱이니까 극후반. 이거보다 더 뒷심을 노릴 거면은 정분 벨렌 사제 좋아요. 네. 이 덱도 컨트롤 사제지만 결론은 마지막에는 슈팅으로 끝내니까, 데미지 딜링으로 끝내니까 부활 사제도 같은 맥락으로 적당히 넘기고 벨렌 부활, 정신분열 요런 걸로 끝낸다고 하면은, 예, 할 수 있죠. 어, 굴릴 수 있어요. 덱 리스트 보여주세요. 자, 덱 리스트는 언제든 보여드릴 수 있, 있지만 여러분들의 추천 버튼이 호스트로 필요합니다. 자, 사제 덱 리스트 전투의 함성, 여러분들의 추천수에 삼삼의 카운터가 있습니다. 오늘은 집이 아니고 서울 어, 터미널 근교에 있는 피씨방에서 방송하고 있습니다.
네, 방송하, 아니, 어, 오늘, 이제 오늘이라고 표현할게요. 열두 시 지났으니까. 오늘 에이피엘 결승전 보고 내려가요. 야, 두 장 도로, 아리가또. 게이드? 아니, 굳이 얘를 쓸 필요는 없네. 네, 이거 진짜 말 그대로 컨트롤 덱이에요. 적당히 흐름대로 땅땅땅땅땅 기모띠. 지금 하시는 덱은 무슨 사제입니까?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덱은 컨트롤 사제라고 부르는 덱입니다. 컨트롤 사제.
훌륭하구나.
네 마음으로 장난을 쳐볼까?
자연화 쓸 수 있어요. 그 요즘 나오는 드루이드가 <laughs> 너무 다양해. 지금 현역으로 뛸 수 있는 드루이드 덱만 네 종류야. 도발 드루이드, 토큰 드루이드, 그 다음에 말리고스 one turn kill 드루이드, 그리고 원함에 춘 소환사를 활용한 소환사 드루이드. 네, 네 종류였습니다. 네 종류.
음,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복종해라.
불장난 좋아하냐?
어, 영은 왜 안 썼냐? 어이씨, 존나 뻘짓했네. 아씨발 자연아.
카드가 너무 많습니다.
야, 순서 바뀌었으면은 노답이었다. 아예 그냥 이렇게 해버리네. 말리고스 덱 맞는 것 같은데, 에이, 지금 고민되게 하네.
카드가 너무 많습니다.
빛은 날 배신했다.
복종이라.
아, 비전포크 나오네.
정수,
이거는 그냥 절구로 넣을게요.
정수.
저 말리고스류일 수도 있어요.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
이거 토큰도로 아니에요. 으, 이게 나와버렸네.
성가신 벌레들 같으니.
아이고, 타이밍이 안 나오는구나.
일단 알렉으로 갈게요.
나는 생명과 희망을 고유한다.
나는 마법의 정수다.
뭐가 있길래 이렇게 했어? 여러분 킬각 아닙니까?
얼마 없다.
이게 십육 딜이거든? 멍청하게 했어요, 상대. 절대 하면 안 되는 플레이를 했습니다. 반강제로라도 궁극의 역병을 써서 일단은 사는 피를 만들어야 되는데 엄청난 실수를 했어요. 뭐 갈림길이나 궁극의 역병을 써서 일단 방어만 성공하면 되는 건데.